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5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무슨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또 우리로 본을 삼은 것 같이 그대로 행하는 자들을 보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저희의 마침은 멸망이요 저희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저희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로니. 아멘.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 있다고요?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 응답 받을 수 있는 축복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우리 배경이 천국이잖아요. 근데 그 전에 보면은 진짜 여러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그랬어요. 그 사람들이 섬기는 그 뭐 신이라는 거, 뭐 전부 배부르는 거, 그러니까 돈이에요, 돈. 돈, 명예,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 땅의 일만 생각해요. 이 천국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뭐 없다고 이제 생각하겠죠. 그러니까 자기 배만 위하고 명예만 위하고 뭐 권력 위하고 그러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러니까 진짜로 이 눈물을 흘리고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예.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주위에 있는 예수 안 믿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을 위해서 진짜로 눈물을 흘려줘야 돼요. 불쌍히 여겨줘야 돼요. 그리고 진짜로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돼요. 아무리 그 사람들은 이 땅의 것만 생각해도 천국이 있잖아요. 우리는 확실하게 알잖아요. 그러니까 진짜로 우리 배경이 천국인 사람, 그 사람들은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성령으로 함께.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권세가 바뀌는 거예요. 하늘 보좌의 축복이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축복이. 여러분이 믿는 그 진짜로 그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예수님을 땅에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면 진짜로 천국이 배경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짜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축복을 이미 받았으니까 이 축복 가지고 약간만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 현장에 가면은 그게 연결이 되고, 이 축복 가지고 가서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무엇 하든지. 우리의 그 배경이 천국이다. 그런 말은요, 운명은 절대로 안 바뀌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는 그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마귀 자녀에서, 마귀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발판도 완전히 바뀌는 거죠. 우리 영적 상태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천국 배경을 가지고 있으면 사실은 걱정할 게 하나도 없죠. 뭐 성경에 얼마나 많은 증거가 나와 있어요. 당연히 응답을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그 믿음의 식구들이 많이 나오죠. 그 중에서도 에스더나 다니엘이나 그 세 친구들은 죽음에 와도 믿음 가지고 승리했잖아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진짜 우상에다가 절 안 하면 그 풀무불에다 집어넣는다고 그랬는데 뭐라고 고백해요? 아, 우리는 풀무불에 들어가도 하나님이 구해주실 것이고 안 구해주셔도 상관없다. 그런 믿음, 뭐 죽어도 괜찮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죠. 에스더도 마찬가지죠. 죽으면 죽으리라. 그리고 왕 앞에 가잖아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신에겐 절하지 못하게 했고 다른 신에게 절하면 사자굴에다 집어넣기로 했는데 그거 뻔히 알면서도 다니엘은 창문까지 열어놓고 기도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그 굴에 들어갔을 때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그 고백을 하잖아요. 나중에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다 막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웠지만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믿음의 큰 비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다른 거예요. 시험에 든 그런 현장도 살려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요, 눈에 안 보이지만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는 거예요. 뭐 교회에 막 시험 들게 만들고, 부모 자녀 간에도 막 시험 들게 만들고, 부부 간에도 막 시험 들게 만들고, 오해하게 만들고. 이 바울의 고백이 뭐예요? 보좌의 축복, 보좌의 응답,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의 천사들을 보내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 지금 죽은 이후에도 영원히 어디서? 천국에서 살면서 진짜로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이 배경을 따라서 반드시 현장을 살리게 돼 있는 거예요.
고린도 3장 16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 영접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사는 거예요. 그게 약속이잖아요, 성경에. 그래서 내 안에 계신 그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에베소서 4장 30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그랬어요. 이 축복을 가지고 성령 인도 받으면, 성령 충만 받으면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어느 대학교에 교수를 한 사람을 뽑는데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이 거길 갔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전부 다 외국에서 박사학위 받은 사람, 국내에서 박사학위 받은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자녀. 그 대학에 가서 그 대학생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그 대학을 갔다가 가서 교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수도 없이 외국에서 박사학위 받은 사람을 다 물리치고 이 사람이 국내에서 받은 사람은 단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들어갔잖아요. 그 나중에 내막을 알아보니까 천국 배경이 아니고 뭐 국회의원 배경, 뭐 장관 배경, 뭐 이런 세상적인 배경을 가지고 그래서 압력을 막 넣는데 이 총장이 너무 골치가 아프니까 아무 배경도 없는 사람, 눈에 안 보이죠? 하나님이 배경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을 뽑으라 그랬는데 딱 한 사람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을 뽑게 됐잖아요. 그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 또 특히 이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요. 여러분의 일생에 진짜로 내가 이 예수 안 믿고 구원 못 받은 사람들 전도하는데 내가 생을 바치겠다. 그것 때문에 내가 이 모든 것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그 열왕기 하에도 보면요, 19장에 보면 히스기야가 기도하잖아요. 그 18만 5천 명 앗수르 군대가 와갖고 포위를 했는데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전에서 군사 18만 5천을 치니까 바로 다 송장이 됐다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진짜 그 고백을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가지고 완전히 그 정예부대인 그 군사 18만 5천 명을 갖다가 다 송장으로 만들어버렸다 그러잖아요.
다니엘 6장 22절에도 다니엘이 고백하잖아요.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하게 못했다. 그 고백하잖아요. 뭐 많은 데 나오죠. 시편 103편에도 보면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이루며 그 말씀의 소리를 듣는 너희 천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봉사하며 그 뜻을 행하는 너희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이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뭐 신약 성경에 또 그 사도행전 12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옥에 갇혔잖아요. 근데 천사가 와서 그 착고도 다 풀고 옥에서 구해내잖아요. 그러니까 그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갔는데 그 동료들이 기도하고 있다가 그 로데라는 그 계집종이 얘기하니까 아유 안 믿잖아요, 맨 처음에는. 아이 그의 천사다 뭐 그러면서 딴소리하고. 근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진짜로 베드로가 나왔거든요. 헤롯 임금은 결국은 어떻게 돼요? 벌레 충이 먹어서 죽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방해하다 보면요, 죽어버리는 거예요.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정말 로마로 이제 잡혀가던 그 배를 타고 가던 그 바울한테 나타나서 뭐라 그래요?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임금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들 다 내 손에 붙였다. 우리가요, 성경을 그냥 읽으시면 안 돼요. 읽으시면서 사실적으로 믿으셔야 돼요. 안 믿으시죠? 불신앙이에요? 불신앙은 누가 갖다 줍니까? 마귀가 갖다 주는 거예요. 마귀는 대적하라고 그랬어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해야 돼요. 그 성경 말씀이 사실적으로 나한테 믿어질 때까지. 어느 정도 믿으면 돼요? 빌립보서 3장 1절부터 20절에 보세요. 세상의 축복들을 뭘로 봐요? 배설물로 여겼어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최고의 지식이다 그랬어요. 이 세상에는 뭐 최고의 지식들을 가진 석학들이 많죠. 근데 그게 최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최고의 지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입에서 이 고백을 하셔야 돼요.
오늘은 여러분의 믿음이 회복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 얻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구원 얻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믿는 믿음. 이 영적인 사실을 아는 믿음. 성경을 읽을 때도요, 이게 영적으로 깨달아져야 돼요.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배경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다. 미국에서 사는 사람들이 지금 미국의 시민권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써요? 영주권 얻으려고 얼마나 애를 써요? 근데 미국 시민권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그게 우리가 무슨 노력해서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배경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배경인데 그거보다 더 센 게 어디 있어요? 오늘 이 말씀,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 있어요? 하늘에 있다. 천국에 있어요. 천국 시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이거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무슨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오겠죠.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 천국이 나의 배경이다. 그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축복을 또 권세를 사용하시면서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바로 이 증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정말 은혜 주셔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그 놀라운 특권을 마음껏 누리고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축복하시고 담대하게 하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땅끝까지 담대하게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